네, 안녕하세요. 설계자를 감독한 이호섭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laughs> 화창한 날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부디 좋은 감상 되시고 <laughs> 잘 보셨다면 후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설계자에서 영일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이렇게 영화를 한 편을 또 개봉해서 또 드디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다 같이 열심히 찍었고요. 여러분들께 조금은 새로운 영화 보여드리고 싶어서 또 열심히 만들었는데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오늘 드디어 개봉했는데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치현 역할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자리를 꽉꽉 채워주셔서 그게 제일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좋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영화관을 찾아주셔서 더 감사드리고요. 또 설계 당할 여러분들의 기대가 되네요. 네. 설계 하면서 이렇게 처음 시작 아직 안 보셨죠? 네. 설계 당할 준비 되셨죠? 네. 저도 이 영화 보고 설계 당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설계 당하셨다면 주변 분들도 다 설계해 주세요. 네. 아, 영화 참 재밌더라. 이거 한 번 봐서는, 두 번 봐서는, 세 번 봐야지 좀 이해가 더 될 것 같은데? 라는 아마 그런 생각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한 번 더 이렇게 봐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에서 제키 역할을 맡은 이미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그 추운 겨울에 찍었던 영화를 이렇게 아름다운 봄에 개봉을 하게 됐는데요. 이렇게 꽉 찬 관객들과 제가 오래간만에 만나니까 너무 행복하고 흥분되고 설레입니다. 여러분들은 저희 영화를 처음 관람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좀 책임감 있게 이 영화를 좀 책임져 주세요. 재밌다고 <laughs> 널리 알려주시고 N차 관람이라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좀 하라고 주위에 권고도 좀 많이 하고 하여튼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너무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경진 역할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름도 없는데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laughs> 개봉 첫날, 어머! 취없는 공급이! <laughs> 감사해요. 개봉 첫날 어떤 분들 오시는지 너무 궁금했고요. 또 첫날 너무 만나 뵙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보시고요. 사실 저도 일정 때문에 아직 영화를 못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나서 SNS에 후기 남겨주시면 제가 그 읽어보고 저도 기대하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만 역을 맡은 탕준상입니다. 오늘이 개봉 첫날인데 첫날에도 이렇게 꽉 채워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주위 분들하고 저희 영화를 통한 주제로 계속 이렇게 끊임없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찾아주신 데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굿즈 선물 가방 준비했는데요. 이 관에서는 두 분 추첨해서 드릴 예정이고요. 시간 관계상 아쉽지만 두 분께 드릴 예정이고, 추첨되신 분들께서는 휴대폰 그리고 티켓 챙겨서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랄게요. 이번 추첨은 설계팀의 막내 탕준상 배우님께서 두 분을 추첨하시겠습니다.
한 분은 2열에 1번. 1번. A, B, C, D, E열에, 아, 공석이네요. F열에 17번. 축하드립니다. H열에 7번. H열에 7번. 네.
네, 나오시는 분들께서는 핸드폰 카메라 모드로 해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리고요. 저희 영화 설계자의 흥행 설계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재밌게 보세요.